안녕하십니까. Global Jindo Dog 이호성입니다. 이 녀석들 조금 전에 쇼트 영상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이제 이식 잘 먹고 이식 먹은 거 그거 찍어놨, 그것도 하나 찍어놨고, 지금도 정말 이쁩니다. 얘는 토실토실. 저것만은 9마리나 키우느라고 고생하는데 애기들은 참 9마리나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토실토실 잘 키우고 있습니다. <laughs> 참 우리나라 진돗개가 푸대접을 받는데도 그래도 몇몇 소수 진돗개를 사랑하는 분들이 한번 잘 보고 이렇게 좋은 애들을 잘 관찰해 보셨다가 관심 가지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애들 보면은 보시면 이렇게 엉덩이가 펑퍼짐합니다. 이래야 됩니다. 진돗개가 엉덩이가 그 꼬리는 다 말아져 올라가고 그래야 됩니다. 예, 보십시오. 이게 뭐 <laughs> 이게 이야 이쁘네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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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옳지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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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이렇게. 이제 딱 한 달 됐습니다. 애들은 참 한 달 된 녀석들인데 밑돌밥도 밥도 잘 먹고 그렇습니다. 자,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건강들 하시고요.